최근 가뭄과 한파 등 세계 곳곳의 기상이변으로 국제 곡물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료용 곡물 수입 단가도 덩달아 오르는 추세인데요. 축산업계는 사료값 상승에 따른 경영 부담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손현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가뭄과 한파 등 기상이변이 발생해 국제 곡물 가격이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국제 곡물 관측에 따르면 지난달 국제 곡물 선물 가격 지수는 백삼십팔 점 구로 일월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곡물 수입 단가 역시 식용밀과 식용콩을 제외한 대부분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사료용 밀은 일 톤당 이백오십이 달러, 옥수수는 이백이십팔 달러, 대두박은 사백십삼 달러로 각각 십 점 팔 퍼센트, 십 점 육 퍼센트, 칠 점 칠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제 곡물 시장의 큰 손인 미국에 최근 강한 한파가 몰아치고 남미 지역 가뭄으로 작황 부진이 발생하는 등 기상 악화 영향이 컸다는 분석입니다.
라니냐 때문에 초반에 파종할 때 가물어가지고 파종이 지연됐던 부분도 있었고, 지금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수확 시기인데 또 비가 또 작게 내리면서 수확이 좀 지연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지난달 수입 사료 원료 가격 지수는 팔십오 점 이로 전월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배합 사료 물가 지수는 백삼 점 팔로 전월과 비슷했지만 일 분기 전체로 보면 곡물 수입 단가 상승이 영향을 미치면서 전분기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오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배합 사료 가격 인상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면서 축산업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비 위축 등으로 농가 어려움이 큰 상황에서 사료값 인상은 큰 경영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원료값이 작년에 하반기부터 급격히 폭등했어요. 최대한 사료회사들이 농가 어려움도 감안해가지고 인상은 자제해달라고 요청도 했고, 음. 근데 실질적으로 인상을 안 할 수는 없다 그런 입장이라 그러더라고요.
국제 곡물 가격 상승에 따른 여파가 예상되자 정부 차원에서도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선 분기에 한 번 국제곡물자문위원회를 개최해 수입 곡물 가격 상승에 따른 영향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곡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해 관련 업계와 농가 부담이 커지면 긴급 할당 관세 적용과 같은 지원책을 관계부처와 협의한다는 계획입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